하루에요, 일 점 육 톤씩 상추가 서울로 올라옵니다. 일 점 육 톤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의자의 쿠션만큼 크기의 박스가 사백 상자씩 서울로 매일매일 올라온다는 걸 의미합니다. 저희 회사의 생산 능력은요, 일 점 육 톤, 하루 일 처리 능력이 일 점 육 톤에서 세 배 정도까지 처리가 가능합니다. 약 오천, 그러니까 오천 킬로그램, 그러니까 오 톤의 상추가 서울로 올라오는 것까지 생산이 가능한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상추 한 장 되게 하찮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 상추 한 장 고기를 타는 고기를 지키기 위해서 서슴지 않고 불판을 올려놓으시는 그 상추요? 그 상추가 몇 그램이나 되겠어요? 상추 백 그램 단위로 사면은 많죠. 그죠? 그런 상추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톤수, 킬로그램을 넘어서서 톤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삼만 근 계약이 돼 있고요. 올해는 삼만 근 생산이 끝났습니다. 삼만 근 중에 초과 생산될 거라고 생각해서 삼만 삼천 근을 심었는데요. 올해 가뭄이 왔, 엄청났죠? 올해 거의 올킬의 해였어요. 가뭄 오고 장, 저 홍수 네 번. 사람들이 올해 저한테 가장 많이 했던 문자가 김 사장 태풍 네 번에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 그 문자 보면 안 괜찮다라고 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태풍이 오고도 쓰러지지 않는 고추나무는 무서워요. 맞죠? <laughs> 고추나무가 대강 여러분들의 손가락만 해요. 근데 이 고추나무가 태풍에 쓰러지지 않았다면 해외 토픽감이에요. 그죠? 쓰러져요. 근데 사람들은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태풍이 오면 농사는 망치잖아. 그러면 김 사장이 농사를, 농사를 망쳤겠구나. 아니죠. 절대적으로는 모든 농민이 농사를 망쳤지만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태풍 이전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확을 끝냈습니다. 미리 예측을 해서. 태풍을 막을 수는 없어요. 막 오는 태풍을 한 손으로 이렇게 막 슈퍼맨처럼 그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태풍이 올 것을 대비해서 경작지마다 심는 시기를 달리하고 수확 시기를 달리하고 수확 인원을 배치하고 과학적 관리로 하는 건 경영의 영역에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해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올해 절대적으로는 피해를 입었지만 상대적으로는 굉장히 우위였던 점에서 굉장히 선전하는 한 해였습니다. 사실은 기업은 그런 시점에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완주하고 곡성, 상주, 예천, 예산, 고, 고창, 진안 일곱 군데에서 지금 농장에서 재배가 되고요. 총 삼만 삼천 평입니다. 현재 생산시설은 해썹 생산시설로 인정이 됐고요. 아마 올해 하반기쯤에는 씨씨티비로 누구든지 저희 사이트나 모바일에 접속을 하면 회사 공장 전체를 볼 수 있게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저는 이제 상추 농사를 통해서 생산하고 유통을 같이 하는 농업기업을 했고요. 이제 고추 농사를 지으면서 유통 단계 앞전에 가공을 집어넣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행복한 거는요, 어떤 기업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시점이 지나고 나면 더 많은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뭐 이쯤에서 하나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농사를 짓다 보면요, 가장 여러분들의 행복한 순간이 언제예요? 저는 아침에 갔을 때 풀이 가득했던 밭이 저녁 노을을 받아서 앉아있을 때쯤 다 맺어 있을 때, 밭이 다 매어 있을 때, 이해 안 돼요? 아침에 갔을 때, 아, 이걸 어떻게 매? 그러고 나서 저녁에 거기 앉아서 다 매고 나서 앉아서 노을을 바라볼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